최근 가수 전유진은 일본 데뷔 계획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며 자신의 능력을 최상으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건강이 핵심 요소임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건강을 보장하기 위해 소속사는 매우 세심하고 정교한 지원 조치를 취했습니다. 전유진에게 최상의 건강을 제공하고 유지하기 위해 소속사는 최고 수준의 영양사를 고용했습니다. 이 영양사는 전유진의 각 식사 에너지를 유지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포함하도록 과학적이고 균형 잡힌 식단을 작성했습니다. 이 식단은 현대 영양 원칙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및 미네랄과 같은 모든 식품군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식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전유진의 훈련 및 예술 활동을 최대한 지원하기 위해 영양학적으로 세밀하게 계산되었습니다. 식단 준비 외에도 전유진의 매니저는 그녀의 식사를 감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니저는 전유진이 정해진 식단을 정확히 준수하고 식사를 거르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먹지 않도록 면밀히 감시할 것입니다. 이는 전유진이 최고의 체력을 유지하고 데뷔 준비 활동에 항상 준비되어 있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전유진의 냉장고를 한번 점검했을 때 매니저는 많은 양의 과자와 초콜릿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영양사들이 전유진에게 너무 많은 단 음식을 먹지 말라고 강조했기 때문에 모두를 걱정하게 했습니다. 단 음식은 특히 훈련이 힘든 시기에 그녀의 건강과 체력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매니저는 더 엄격한 감시를 강화했습니다. 동시에 전유진의 어머니도 딸의 각 식사를 영양사의 지침에 따라 엄격하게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정신적인 응원뿐만 아니라 전유진이 항상 건강하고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여 앞으로의 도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보장해주고 있습니다.